여보, 빨리 도망쳐!
사람이 죽고 나면 꿈에 한 번씩은 찾아온다 하지요. 제 남편도 그랬습니다. 30에 남편을 보내고 그 뒤로 딱 두 번 그렇게 꿈에 나왔어요. 그런데요, 68이 된 올해 봄 남편이 다시 꿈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살아생전 그대로의 얼굴로 흙을 파헤치며 저를 향해 소리치더군요. 여보, 도망쳐, 빨리 도망쳐. 그 목소리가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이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드리지도 못했을지 모릅니다. 저는 복단이라고 합니다. 올해 68이지요. 제가 30살 되던 해 남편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논에 같이 나가자며 웃던 사람이었는데 점심도 되기 전에 가슴이 답답하다더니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 병원에 갔지만 의사는 한마디만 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가 멍해졌어요. 아이 둘이 제 뒤에 매달려 울고 있었고 저는 장례식장 바닥을 붙들고 엉엉 울었습니다. 이 어린 것들, 나 혼자 어떻게 키우나 그 생각뿐이었어요. 장례를 치르고 집에 돌아온 그날 밤, 저는 남편이랑 함께 살던 이 집을 둘러봤습니다. 방 4칸, 부엌 하나, 헌 이불 덩어리, 그리고 논 서마지기. 가진 건 그게 다였어요. 그래도 남편이랑 둘이서라면 얼마든지 살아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제는 저 혼자 남았습니다. 제가 사는 마을은 산이 둥그렇게 둘러싸고 가운데로 큰 강 하나가 흘러가는 산골 마을입니다. 집이 30채쯤 다들 서로 얼굴 알고 사는 곳이지요. 남편 무덤은 강 건너 맞은편 산 중턱에 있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 그래도 물길 바라보며 누워있으면 외롭진 않겠지 싶어 그 자리를 골랐습니다. 그 후로 저는 낮에는 논밭에서 죽어라 일하고 밤에는 아이들 재우고 남편 사진 보면서 울고 그러면서 긴 세월을 버텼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혼자 서 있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때 제 옆을 지켜준 사람이 바로 끝순 언니였어요. 언니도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사는 과부였거든요. 복단아, 울더라도 밥은 먹고 울어야지. 애들 보잖아. 언니가 그렇게 웃으며 제 밥그릇에 나물을 더 올려주던 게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렇게 38년이 흘렀습니다. 아이 둘은 다 커서 도시로 나가 살고 저는 그때 그 집, 그 마을에서 그대로 늙어갔어요. 그해 봄 억수 같은 비가 며칠째 쏟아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생에 딱 두 번밖에 꿈에 안 나왔던 남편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한 게 그날도 비가 억수같이 내렸어요. 뉴스에서는 침수마을 소식이 들렸습니다. 우리 집 역시 지붕을 때리는 빗소리가 북소리처럼 울려서 몸도 마음도 괜히 더 피곤하더라고요. 저는 저녁을 대충 챙겨 먹고 아궁이에 불도 꺼버리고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비가 와서 그런가. 오늘은 그냥 눈 좀 붙여야겠다. 그렇게 누웠는데 금세 잠이 쏟아졌어요. 언제 잠이 들었는지도 모르는데 꿈속에 남편이 나타났습니다. 살아생전 모습 그대로였어요. 쇳덩이처럼 단단한 어깨, 해에 그을린 얼굴, 그리고 조금 무뚝뚝한 눈매까지. 그런데 표정이 이상했어요. 이마에 주름을 잔뜩 잡고 마치 화가 난 듯이 저를 보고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어요. 입은 분명히 움직이는데 소리가 안 들렸습니다. 뭐라고 뭐라고? 제가 꿈속에서 그렇게 물어봐도 바람소리만 싸하고 들릴 뿐이었어요. 그럼에도 남편 입모양은 더 다급해졌습니다. 어딘가를 가리키며 저를 향해 막 손짓을 하는데 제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쾅 하고 천둥이 치는 소리에 놀라 눈을 떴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이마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어요. 기분이 영 찜찜했습니다. 이게 뭐야? 뭐라고 하는 거야? 부엌으로 가 물을 한 잔 마시고 창밖을 보니 빗줄기가 더 굵어져 있더라고요. 다시 누워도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새벽녘이 되어서야 겨우 눈이 감겼는데 그때 또 같은 꿈을 꿨습니다. 남편이 똑같은 얼굴로 똑같은 표정으로 입모양만 바삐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밥도 제대로 안 넘어가더라고요. 결국 논에 나갔다가도 금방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끝순 언니네로 갔지요. 언니, 나 어제 이상한 꿈 꿨어. 왜 무슨 꿈인데 그래? 생전 꿈에 안 나오는 사람인데 어젠 애들 아빠가 나왔더라고. 근데 뭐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계속 뭐라 뭐라 그러는데 영 찜찜해. 언니는 제가 들고 간 감자를 까먹으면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야, 너 요새 힘에 부치는갑다? 그려, 힘들어서 그런겨. 계절 바뀔라고 그러면 꿈도 뒤숭숭하다니까. 괜히 겁먹지 말어. 언니 말에 그런가 보다 하면서도 제 마음 한구석은 무거웠습니다. 그날 밤에도 그 다음날 밤에도 꿈은 계속됐어요. 같은 얼굴, 같은 표정, 같은 입모양. 남편이 제게 무언가를 전하려 한다는 것만은 분명했지만 저는 도통 그 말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 그날 꿈에서 남편은 마침내 아주 분명한 한마디를 제게 들려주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은 유난히 몸이 무거웠어요. 빗소리는 여전했고 하늘은 낮부터 잿빛이었어요. 논에도 나가기 싫고 집안 여기저기 정리를 하다가 그냥 방에 드러누웠습니다. 잠깐만 눈 좀 붙였다가 일어나야겠다. 그렇게 눈을 감았는데 깊은 잠으로 곧장 빠져들었나 봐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또 그 꿈속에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남편 무덤 앞이었어요. 남편이 하얀 한복을 입고 그 무덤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젊었을 적 명절에 입었던 그 깨끗한 한복이었어요. 저는 순간 마음이 짠해져서 꿈속인데도 눈물이 났습니다. 여보. 제가 그렇게 부르는데 남편은 대답 대신 삽을 들더니 자기 무덤 흙을 마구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삽이 흙을 찢고 들어갈 때마다 이상하게도 제 가슴이 쿡쿡 쑤셨습니다. 여보, 왜 그래, 그만해요. 제가 다급하게 말했는데 그때였습니다. 남편이 삽을 내려놓고 저를 돌아보더니 눈을 부릅떴어요. 그리고는 그동안 들리지 않던 소리가 아주 분명하게 제 귀에 꽂혔습니다. 여보, 빨리 도망쳐. 도망치라니까. 꿈속인데도 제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남편 목소리가 너무 절박해서 숨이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어디로요? 여보, 무슨 소리예요? 제가 그렇게 소리치며 다가가려는데 무덤 흙이 우수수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남편 발밑에서부터 흙물이 쏟아져 내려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며 잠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고 온몸이 땀에 젖어 있었어요. 바깥에서는 여전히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고 있었고요. 그날 새벽 저는 알았습니다. 이건 그냥 꿈이 아니구나.
남편이 나에게 무언가를 알려주려는 거구나. 해가 어슴푸레 떠오를 즈음 저는 바로 끝순 언니네로 뛰어갔어요. 언니, 오늘 산에 같이 가줘. 나 혼자는 못 가겠어. 아침부터 웬 산이요? 애들 아빠 산소에 꼭 가야겠어. 그냥 느낌이 그래. 제발 같이 가줘. 언니는 제 얼굴을 한번 쳐다보더니 한숨을 푹 내쉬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과자 한 봉지 챙기고 막걸리나 하나 들고 가자. 신랑이 널 그렇게 불러댄다는데 빈손으로 가면 안 되지. 그렇게 저와 끝순 언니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아침 우산을 하나씩 들고 남편 산소가 있는 맞은편 산으로 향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우리가 산을 오르는 그 순간 우리 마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를. 강 위에 설치된 다리를 건너 산길로 접어들자 흙탕물이 여기저기에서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발을 디딜 때마다 질퍽 소리가 났고 작은 돌멩이들이 발밑에서 굴러내렸어요. 야, 오늘은 그냥 가지 말까? 길이 영 불안한디. 아니야, 언니. 오늘은 꼭 가야 할 것 같아. 그냥 마음이 그래. 저는 괜히 숨이 가빠졌어요. 남편이 꿈에서 삽으로 흙을 파던 장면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산 중턱에 거의 다 왔을 때였어요. 갑자기 땅이 쿵쿵 하고 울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천둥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어디선가 나무가 부러지는 소리가 연달아 났습니다. 저, 꽝, 꽈광, 쾅. 끝순 언니가 뒤를 돌아보며 소리쳤어요. 복단아, 저기 봐라. 제가 언니가 가리키는 쪽을 보니 산 위쪽에서 흙과 돌, 나무들이 한 덩어리가 되어 폭포처럼 쏟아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흙물의 방향이 우리가 살던 마을을 향하고 있었어요. 안 돼, 안 돼. 우리는 산 중턱에 멈춰서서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커다란 나무들이 장난감처럼 휘어지면서 떠내려갔고 농과 밭, 비닐하우스, 집들이 하나씩, 둘씩 흙물 속으로 삼켜졌어요. 우리 집, 우리 집. 제 입에서는 그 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그만 기와집, 아이들 키우며 좋은 날도 나쁜 날도 함께 버텨온 그 집이 순식간에 흙탕물 속에 잠겨버렸어요.
60평생을 이 마을에서 살면서 이런 산사태는 처음 봤습니다. 저렇게 큰 산이 이렇게 쉽게 무너질 거라고, 집이 이렇게 쉽게 휩쓸려 갈 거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저는 발을 동동 구르며 울부짖었습니다. 안 돼. 거기 사람들 있는데. 제발, 제발. 하지만 자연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흙물은 그저 자신이 지나갈 길을 무자비하게 밀고 내려갈 뿐이었어요. 한참을 그렇게 서 있다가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사흘 동안 꿈에 나타나 자기 무덤을 파헤치고 저를 향해 소리치던 남편의 얼굴. 여보, 빨리 도망쳐. 남편은 마을이 무너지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저를 그 자리에서 떼어놓으려고 산으로 불러 올린 걸까요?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다리가 풀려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저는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 그 자리에서 목 놓아 울었습니다. 이 사람아, 나 살리려고 그렇게 꿈에 나타난 거였어? 빗소리와 제 울음소리가 뒤섞여 산허리를 맴돌았습니다. 산사태 이후 마을은 더 이상 예전의 그 마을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마을이라고 부르기도 어려울 만큼 형체가 사라졌어요. 산에는 큰 길이 나 있었고 집들은 무너지고 논과 밭은 흙과 돌에 덮였고 우리가 수십 년을 쌓아 올린 삶의 자리는 흔적도 찾기 힘들었습니다. 저와 끝순 언니는 겨우 몸 하나 건진 채 임시로 마련된 거주시설로 옮겨졌어요. 처음 며칠은 멍하니 앉아있기만 했습니다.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아무 말도 하기 싫었어요. 밤에 누워 눈만 감으면 꿈속 남편 얼굴이 또렷하게 떠올랐거든요. 여보, 빨리 도망쳐. 그 한마디가 이제는 귀가 아니라 가슴에 남아 울렸습니다. 이 사람 나 살리려고 그랬구나. 애들 곁에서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라고 생각해보니 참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살아있을 때도 말수는 적어도 늘 제 편이었어요. 비 오는 날엔 저 대신 논을 더 챙기고 애들 혼낼 때도 뒤에서 슬쩍 말려주고 그런 사람이었지요. 어느 날 임시거처에서 라면을 끓여 먹다가 문득 울컥해져서 젓가락을 내려놓았어요. 언니, 나 살아있는 게 미안하면서도 고마워. 끝순 언니는 제 앞에 앉아 뜨거운 국물을 훌쩍 마시더니 툭 내뱉듯 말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은 살아야 하는겨. 복단아, 우린 아직 할 일이 남아서 남겨진 거야. 근디집도 없고 논도 없고 우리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새 집 지으면 되지. 논이랑 밭은 좀 줄어도 또 심으면 되고. 야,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까짓 산사태 하나에 무너질 것 같아? 언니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그래요. 저는 30에 남편을 보내고도 두 아이를 키워냈고 38년을 혼자 버텨왔어요. 이제 와서 다시 시작 못할 것도 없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요즘 자꾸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남편이 꿈에서 파헤치던 그 무덤은 어쩌면 진짜 흙더미가 아니라 제가 매일매일 쌓아 올린 체념과 포기였을지도 모른다고요. 그걸 부수고 다시 도망치라고 살아보라고 남편이 마지막으로 등을 떠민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저는 끝순 언니랑 같이 작은 방 하나를 나눴으며 새 집을 지을 터를 이야기합니다. 복단아, 우리 다음 집에는 마루 길게 놓자. 해질 때 앉아서 같이 국수도 먹게. 좋지, 언니. 그리고 문간에는 화분도 몇 개 놓고 애들 오면 우리 아직 안 죽고 잘 산다 보여줘야지. 비가 오면 아직도 산사태 날이 떠오르지만 예전처럼 무섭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남편이 저를 살려준 이유, 이제는 조금 알 것 같거든요. 살아있는 동안 남은 사람들끼리 서로 기대고 웃고 먹고 또 울다가 그러다가 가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조용히 마음속으로 인사를 합니다. 강 건너 산 중턱 어딘가에 누워있을 남편에게요. 여보, 알았어요. 당신 말대로 나 아직 안 갈랍니다. 대신 끝순 언니랑 손 꼭 잡고 살 수 있는 데까지 살아볼게요. 그리고 라디오를 꺼놓은 방 안에서 저는 다시 한번 이불을 여며 덮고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 무너진 마을이 아니라 새로 지을 집을 떠올리면서요. 그게 남편이 제게 남겨준 마지막 길 같아서요. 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이 끝난 줄만 알았습니다. 집도 논도 살던 자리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조금 흐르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라진 건 집이었지 삶이 아니었구나. 남편이 지켜준 건 바로 그 하루하루였구나. 끝순 언니와 나란히 자리를 펴고 누워있으면 허전함보다 먼저 감사함이 밀려옵니다.
살아있는 것, 숨을 쉬는 것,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아직 남아있는 이 생이 누군가에게는 또 하나의 기적이 될 수 있다는 것. 저는 오늘도 조용히 남편을 불러봅니다. 강 건너 산 중턱 어딘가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을 그 사람에게요. 여보, 나 잘 살고 있어요. 당신이 살려준 이 삶, 언니랑 함께 끝까지 걸어가 볼게요. 그리고 저는 무너진 마을이 아니라 다시 쌓아 올릴 작은 집 한 채를 마음속에 그립니다. 남편이 이어준 이 길 위에서 저는 또 하루를 살아냅니다. 천천히 그리고 감사하게. 오늘의 이야기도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